출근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월요일입니다.
さらにお得になった特典をご案内です。
오늘도 10시까지 출근이라서 지금 아주 여유롭게 출근을 한답니다. 맨날 신발 똑같은 거 신다가 오랜만에 킨을 신었어요. 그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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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도착했거든요? 퇴근하고? 근데 나 누가 머리 쥐어 뜯었나? 배고파가지고 토리키즈쿠 갈라고요. 오늘 월급날이거든요. 다녀오겠습니다.
그 키친에 거기 안에다가 찍어갖고.
여러분, 제가 신나게 먹고 들어왔는데 <laughs> 비자가 나왔어요. 저번 주에 졸업증명서 갖다 내느라 한 번 더 신청 검사를 하려나 했는데 나왔네요. 잘못하면 당장 다음 주부터 매일 출근할 수가 있어가지고. 어쨌든간 그래가지고 이게 사츠마리코로 나온 거예요. 고구마 과자로. 원래 자가리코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않아요. 맛이 맛있더라고요. 이 맛이 아니야. 저번 주에 먹었던 초코 묻은 그 고구마 과자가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를 못 찾았어요, 오늘도. 응? 이렇게 하니까 뭔가 전 봐줄 것 같나요? 신년 운수대통. 내일은 푹 쉴라 그랬는데 어쨌든간 저기 또 뉴칸을 갔다 와야 될 것 같고, 목요일이랑 금요일은 일 때문에 요코하마에 출장을 가요. 그 문구 박람회가 있어요. 한국처럼 이렇게 문구 굿즈 같은 거, 문구 상품 같은 거 하는 박람회거든요. 거기 다녀와야 돼가지고 신나는 일주일. 비자 받으러 갑니다. 아침에 가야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려고요. 비자 받을 때 4,000엔 필요해요. 돈이랑 여권이랑 전에 쓰던 카드, 재류카드 챙겨서 가면 되고, 4,000엔으로 출입국 사무소에 편의점 같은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우표를 하나 사야 돼요. 제가 왜 여기서 떠드냐면 거기 가면은 촬영을 못 하거든요. 내부 촬영이 안 돼서. 그래서 설명했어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오는 길에 마트에서 장을 봤어요. 이제 냉장고 샀으니까 좀 소분해가지고 미리미리 만들어 놓으려고 이런 고기들, 다이소에서 산 소분 용기, 콩나물, 고기 잘린 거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 샀어요. 어차피 다 썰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점심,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내 점심 박살났지. 이거랑 이 종이컵 사이즈만한 라면도 판답니다. 이거랑 저거랑 김치 싹 말아가지고 먹을 거예요. 혼다시. 맨날 소분돼 있는 거 사다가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넣으면 감이 오니까 통으로 샀고, 일본 다이소에도 이런 거 있거든요. 배터리 충전기. 내일 출장 가야 되는데 핸드폰이 C타입이어가지고 회사 폰이 이거 충전기 샀어요. 보조 배터리 샀고, 파도 사고, 두부도 사고, 끝! 아, 근데 설마 또 1년 나올 줄 몰랐는데, 아, 또 1년 나왔어. 어떡해. 내 비자인데. 제 이름으로는 처음 받는 비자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1년, 1년, 3년, 5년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것도 사바사긴 해요. 근데 전 첫 비자여가지고 1년 나왔나 봐요.
이거는 카레용. 이거는 콩나물국. 짠! 저는 이제 운동 가려고요. 6시 반부터 운동이어가지고 짝꿍 오면 밥 먹으라고 뭇국도 새로 끓이고 밥도 하고. 근데 집 청소를 오늘 못했어요. 밀프랩 제가 손이 느려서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갑니다. 콧물 나요.
정도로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고효율의 운동 루틴인데요.
이거 이렇게 분류돼 있어서 좋고 이게 얼굴에 촥 감겨요. 요코하마 갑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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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방은 여기예요. 일단 가방을 저기다가 한꺼번에 놨고 진짜 방, 침대. 회사에서 잡아준 데라 여기로 왔고 하루 1박에 9만 원. 추워.
머리 쥐어 뜯겼다 뜯겼어. 너무 힘들어요. 오늘 좀. 저녁 먹으러 가기 전이고 오늘은 여기 문구 여자전 여기를 갔다 왔거든요. 문구 박람회여서 되게 큰 브랜드들도 많이 와요. 저는 근데 이렇게 두 개밖에 안 샀어요. 이거를 두 개 샀거든요. 얘가 그냥 마스킹 테이프면 안 샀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찐 테이프예요. 그래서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하나 뜯고 여기 흰 고양이 있죠? 이 배에다가는 이렇게 name tag처럼도 쓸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나에 880엔인데 두 개 사면 1500 몇 엔 해가지고 하나에 9,000원. <laughs> 진짜 비싼 거죠? 9,000원이에요. 9,000원 정도. 근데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샀어요. 저희 형님 갖다 드리려고 이거 두 개 샀고 똑같이 같이 오신 분도 잠시만요. 전화 와서 잠깐 끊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도 사고 저랑 같이 오신 분도 사고 이것도 샀거든요. 이게 뭐냐면 형광펜이에요. 근데 그냥 형광펜이 아니라 여기가 보라색이에요. 뒤에는 민트거든요. 이 보라색 위에 되게 예쁜 민트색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제가 동료분 것까지 갖고 왔는데요. 동료분은 이것도 사셨거든요. 화면 닦기. 근데 이게 한국에 판다고 하더라고요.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에 대욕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대욕장 갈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되는데 더 못 걸을 것 같은데. 여기가 중화요리가 맛있다고 하거든요. 차이나타운도 가까이 있고 해가지고 맛있다고는 하는데 마땅한 데가 없고 그냥 맥주나 마시고 싶다 지금. 맥주 마시고 싶고 뭔가 되게 예쁜 곳이라고 하는데 멀리서 봤는데 되게 괜찮았어요. 컨디션 괜찮으면 거기 갔다 오고 안 괜찮으면은 다시 그냥 숙소 돌아오고.
대욕장을 갈까 생각하다가 그냥 방에서 목욕을 끝냈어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면 대욕장 가고 아니면 말고. 잠옷을 안 갖고 왔는데 마침 이게 <laughs> 있어가지고 이거 입었습니다. 이거 목욕 갈 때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잠옷이 없어요. 일단 뭘 입긴 입어야 돼서. 에센스를 안 갖고 왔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려고요. 건물 view. 밖에 잘 안 보이죠? 이런 건물 view입니다. 6시 반인데 이제 목욕탕에 갑니다. 자고 일어나서 가려고요. 여기 안에 이런 옷이 있었어요. 신발까지. 수건을 안 갖고 갔어. 수건 갖고 가야 돼요. 이제 좀 커피를 마실까 하는데 밖에 나갈지 아니면은 여기 패밀리마트 있거든요. 패밀리마트에서 사 먹을지 고민입니다. 역시 목욕하고 화장을 해서 그런지 얼굴이 마음에 드네요. 근처에 카페가 안 열어가지고 가려면 도토루 이런 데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도토루보다 그냥 편의점이 낫겠다 싶어서 편의점에서 커피 사오려고요. 너무 배고파요. 어제 그 밥 먹고 엄청 떠들다가 집에 왔거든요. 집이 아니라 호텔에 왔거든요. 6시 반, 7시에 밥 먹어서 거의 9시에 나왔으니까 밥 먹으면서 2시간 떠들어가지고 오는 길에 소화가 벌써 다 됐었거든요. 지금 그래서 너무 배고파요. 편의점 갔다 올게요. 이렇게 하고 먹으면 이게 city view죠 뭐. 페마 커피보다 역시 세븐일레븐이 저는 더 호해요. 요코하마는 진짜 osaka랑 다른 분위기예요. 엄청 도시가 멋져. 조용한 도시? 어제 안 돌아다녀봐서 모르겠는데 도시 전체가 되게 평화로워요. 복잡하지도 않고.
어제 가차에서 뽑은 거. 거기 문구 샀는데 가차가 있어가지고 뽑은 게 이거예요. 출근합니다. 출근. 어제 갔던 박람회를 또 가요. 2일차. 저는 집에 도착을 했고 집에 오자마자 옷을 갈아입었어요. 저는 도쿄랑 osaka랑 날씨가 그렇게 다르게 느껴질 줄 몰랐거든요. 근데 요코하마는 진짜 춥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그 입던 복장 그대로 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오자마자 옷을 확 벗어버렸어요. 오빠가 오늘은 회사분들이랑 밥 먹으러 가가지고 집에 혼잔데요. 오는 길에 <laughs> 오미야게를 사왔습니다. 이건 남편 거. 이게 2023년 1등이래요. 그래서 샀는데 뭔지 몰라. 자. 아, 센베이 같은 건가? 와플 같은 거 같은데? 이거를 샀어요. 이거 5개에 700 얼마던데? 이거랑 형님 것도 하나 사고 과장님 건 이걸 샀는데 뭔가 요코하마다 보니까 요코하마 관련된 거를 사다 드리고 싶어가지고 과장님 거 이걸 샀습니다. <laughs> 좋아하실진 모르겠어요. 단 거를 워낙 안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일단 샀습니다. 일본도 인스타 팔로우하면 선물 주더라고요. 그 박람회에서. 그래서 이거 받았어요. 이게 다이코 건데 안 그래도 회사에서 수첩 쓰는 거 다 썼거든요. 이거 쓰려고요. 무슨 홈쇼핑하는 사람처럼. 이거랑 <laughs> 동료분이 쿠지 뽑았는데 꽝이죠, 이거는 거의. 근데 그분이 커피를 안 드셔가지고 저 줬고 이것도 팔로우에서 받았어요. 프로젝트 페이퍼. 이렇게 모눈이 되게 많네요. 이거 사이즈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A5가 좋아서 A5 했고 저는 커피보다 조금 더 좋은 쿠지를 뽑아가지고 고쿠요라는 브랜드 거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산 다이어리 브랜드인데 얘도 모눈이네? 왜 이렇게 모눈으로 주지?
코코요네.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사가지고 어제랑 똑같은데 이것저것 회사용으로 샀거든요. 몰래 보여줄까요? 귀엽죠? 부처님. 뭔가 다 소개하고 싶지만 회사 거라 제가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부처님 굿즈 두 개를 보여드렸습니다. 어제는 목요일이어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었나 봐요. 근데 오늘은 금요일인데 진짜 처음에 딱 갔는데 앞에 사람이 없길래 아, 이거 인기가 없는 데인가? 약간 이러면서 의심하면서 들어갔거든요. 근데 안에 줄이 몇 바퀴를 돌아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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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입장을 하고, 저는 전날 봤던 것들이니까 봤던 것들 막 이렇게 다시 한번 보고 체크하고 왔어요. 7시예요. 7시도 아니 8시네? 그래도 후지산도 보고 좋았습니다. osaka에서 도쿄, 도쿄에서 osaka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두 자리 있는 데를 앉아야지 후지산을 볼 수 있어요. 일단 좀 쉬어봐야겠다. 이 짐을 들고 몇 시간을 움직였더니 힘드네요. 출장 가서 돈만 엄청 썼네. 짠! 운동 갑니다. 수요일에 못 갔던 운동 오늘 가려고요. 토요일 오후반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갈 겁니다. 가야지. 해야지. 힘내야지. 화이팅! 운동 갔다 왔는데 한국에서 택배가 왔어요. 아, 어제 북마크 살걸. 저번에는 택배가 좀 늦게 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되게 빨리 왔더라고요. 화요일에 보냈는데 수, 목, 금, 토 5일 걸렸어요. 전에 한국 갔을 때 못 챙겨왔던 것들. 아, 이거 팩. 제가 이런 클레이 팩 좋아하는데 이것도 꼭. 아, 멜릭서에서 전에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렇게 멜릭서에서 세 가지 컬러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산 건데 제가 요즘 지하철에서 이동할 때 이북을 읽거든요. 근데 이게 손에 뒤에 뭐 잡을 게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신지모루 거를 샀어요. 궁금했던 제품들. 제가 이 책이 너무 읽고 싶은 거예요. 일의 감각이라는 조수용님의 책인데 제가 저번 영상에선가? 그 영상 나온 거 소개한 적 있잖아요. 그 영상을 보고 이 책을 구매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냥 궁금했던 화장품들이에요. 아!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식곤증을 자주 겪는 사람들, 탄수화물 많이 먹는 사람들, 달달한 디저트 좋아하는 분들이 먹는, 요즘 진짜 거의 애사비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거 매실 맛이거든요. 제가 식곤증이 엄청 심해서 꼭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팝업스토어는 못 가가지고 이렇게 립만 새로운 색상을 보내주셨어요. 새로운 색상이지. 응. 새로운 색상 이거랑 쿠션이랑 같이 세트로 보내주셨는데 쿠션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너무 감각적이다. 조만간 인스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오늘 갔다 왔는데 인요가라고 하나? 그런 요가를 했는데 그게 한 자세를 오랫동안 하는 요가래요. 저 안 해봤는데 했거든요. 몸이 좀 가벼워졌어요. 근데 보통 거긴 요가가 3분 정도밖에 안 오시나 봐요. 3분인데 1시간 20분 정도 하거든요. 80분 정도 하는 거네요. 80분에 한 많아도 3명, 4명 막 이렇게만 오는 거니까 솔직히 처음에 다닐 땐 비싸다 생각했는데 저렴한 것 같아요. 저는 몇 번 이상 등록권을 사서 8번에 15,000엔이었는데 1회에 보통 2,300엔인가 500엔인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비싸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소규모로 하는 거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에? 뭘 추천해? <laughs> 누구한테 추천해? 일단 여기 갖고 온 걸 싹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부착 전에 핸드폰 위에다 붙이라고 있더라고요. 아마 생폰에 붙이는 분들 때문에 있었나 봐요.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색깔 있는 거 사려고 하다가 그냥 검정 샀거든요. 이렇게 해서 책 볼 때 이게 은근 잡고 있으면 사이즈가 커가지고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떨어뜨릴까 봐 좀 조마조마해요, 지하철에서. 왜냐면 보통 제가 서서 보기 때문에. Good! 이거 하나 사볼까?
고추 사갖고 고추만 넣어서.
458원이야. 별로 안 나. 뭔가 그거 같다. 나는 마늘을 썰 테니 너는 청을 끓여라. 딸기 내가 다 먹었다.
응, 알고 있어. 어? 그래서 내가 하나만 먹는다 그랬잖아, 아까.